너무 착하지만 결혼하면 피곤한 사람 유형 5가지. 많은 사람들은 자신에게 맞춰주는 착한 사람과 평생 함께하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그런 사람과 결혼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인지에 대해 다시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심리학에서는 절대로 결혼하면 안 되는 사람으로 분류되는 의존적 어른의 특징을 5가지 소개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뭐든지 나에게 맞춰주는 사람. 이 사람은 항상 내 뜻을 궁금해하며 내가 먹는 것이나 가는 곳, 노는 곳 등을 항상 내가 원하는 대로 맞추려고 합니다. 그러나 이런 특징이 있는 사람은 반대로 내가 자신을 얼마나 이해하고 존중하는지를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상대방이 필사적으로 맞추려고 하는 이유는 자신에게 부족함을 느껴서 상대방을 만족시킬 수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언제나 양보하고 참는 사람. 함께 있으면 갈등을 피할 수 없습니다. 의존적 어른은 약간의 갈등이라도 생기면 바로 양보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부당한 대우를 받더라도 자신의 생각을 강하게 표현하지 못하고 어쩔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하여 모든 문제를 그냥 넘어갑니다. 그러면서도 그들은 항상 자신이 피해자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듣기 좋은 말만 한다. 어떤 사람들은 듣고 싶은 칭찬만 계속해서 해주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을 만나면 당연히 기분이 좋아집니다. 그러나 너무나도 과하게 칭찬하거나 작은 일에도 지속적으로 감사의 말을 하는 사람들은 그들의 말이 정말 진심인지에 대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호의를 얻기 위해 좋은 말을 해주는 것이지 진정한 인간관계를 맺기 힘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사생활을 모두 공유한다. 상대방과 연락으로 일상의 모든 일을 자세하게 보고하며 이야기하는 그런 여친이나 남친이 있습니다. 문제는 상대방에게도 같은 방식으로 정보를 얻으려고 닥달을 한다는 것입니다. 사람 사이에 존재하는 경계를 인정하지 못하고 침범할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 작은 거짓말을 한다. 작은 거짓말은 처음에는 큰 문제로 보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작은 거짓말이 계속된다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상황이 불편해지는 것을 피하기 위해 작은 거짓말을 연속적으로 합니다. 그들은 상처를 주지 않으려거나 마음이 약해서라는 핑계를 댈 수 있지만 실제로는 불편한 상황을 회피하려는 의도가 있습니다. 이러한 의존적 어른과의 힘들어지는 관계 속에서 괴로워도 늘 피해자는 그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기에 죄책감은 항상 당신의 몫이 될 것입니다. 이로써 오늘 의존적 어른의 특징 5가지를 살펴봤는데요. 당신의 지금 현재 연인, 남친, 여친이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체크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다른 정보로 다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